안녕하세요, 다정학형입니다. 지금 저희 매장에 지금, 야, 은혁아 너 올라가 봐. 이제 사람 한 명, 한 두 명 정도는 접으면 들어갈 수 있을 만한 그런, 그렇게 올라가지 말고, 이 파충류 박스가 3개가 와 있는데요. 지금 요거는 다 인도네시아에서 지금 수입이 들어온 그 파충류들이 이제 한국으로 막 도착을 해서 지금 저희 매장으로 옮겨졌어요. 현재 있는 이 파충류들은 이제 규모가 정말 한국에 온 적 없는 그런 끝내주는 파충류들이 들어왔는데, 이제 대구에 있는 오아시스 렙타일 사장님 계시죠? 영상 나와도 괜찮죠? 네, 여기 되게 젊은 피해 두 분이 지금 파충류 수입을 하셔가지고 되게 나이가 어리세요. 현재 나이가 어떻게 되시죠?
21이요.
네, 21살인데도 벌써 이제 인도네시아 현지와 이제 연결을 해가지고 지금 파충류들을 수입을 해오셨는데요. 지금 저희 매장에서 이 친구들을 먼저 이제 열어볼 수 있는 영광의 기회를 주셨어요. 자, 일단 이 친구들 다 어떤 애들인지 한번 영상으로 공개할 건데, 정말 TV에서나 보던 그런 되게 희귀한 파충류들이 많이 있어요. 아, 저도 벌써부터 약간 긴장이 되긴 한데요. 박스 밖으로부터 벌써 똥내가 진동을 하기 시작했어요. 제가 되게 싫어하는 냄새요. 지금 어저께 폐병이 이제 나왔는데 다시 한번 도지는 기분이고요. 기어 세컨 빌려드릴게요. 네, 되게 비싼 장갑인데 이제 이 박스를 개봉을 하면서 어떤 파충류들이 이제 하나씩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아, 지금 여기 있는 애들 중에서 몇 마리는 거의 2m 가까이 되는 그런 도마뱀들도 있는데, 저희 매장에서 얘네가 뛰어다니면은 지금 인명피해가 생길 것 같아서 지금 저희 매장에 이제 그 저희 직원들끼리 매일 이제 서로 힘을 겨루는 스파링장에서 지금 이걸 꺼내고 있거든요. 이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은 첫 번째로 공개드릴게요. 와, 정말 미친 사이즈도 서로 튀어나왔는데, 얘 이름이 뭐예요?
Black Dragon Water Monitor.
아, Black Dragon Water Monitor라 해서요. 워터 모니터라고 하면 이제 사육시설 등록종이라고 해요. 사이즈가 저렇게 커지거든요. 이제 초대형을 자랑하는 그런 미친 파충류고요. 문 좀 닫아라. <coughs> 지금 현재 여기에 지금 세 마리가 튀어나왔는데, 와, 사이즈부터가 장난이 아니네요. 지금 얘네는 시설 등록종이라서 이제 일반인이 키우기에는 조금 버거울 수도 있는 건데 <laughs> 아, 돌아버리겠네.
아, 영상 싼다. 아, 싼다.
<laughs> 일단 사방에서 지금 튀어나오고 있거든요.
어디 갔어?
아, 지금 여기 저기서 또 똥을 싸고 있어요. 일단 얼굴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얘네는 아직 이게 덜 큰 거죠?
한참 될 거죠.
그쵸, 아직 애기인 건데요. 발톱 보세요. 발톱 사이즈부터가 거의 사람 애기 손바닥만한 사이즈고요. 이게 아직 어린 거예요. 다 크면은 2m가 넘어가는 건 초대형 파충류고요.
밑에 있어요.
이제 이 친구가 Komodo dragon 바로 그 전으로 큰 거죠. 제가 알기로는 얘가 모니터 중에서 두세 번째로 거대해진 종인데요. 지금 이 Black Dragon Water Monitor는 이제 국내에 처음 들어온 걸로 알고 있어요.
두 번째, 두 번째.
두 번째로 들어온 거예요? 아, 지금 저기서도 만지고 있는데, 저희도 이런 사이즈의 애들이 처음 들어오다 보니까요, 지금 어떻게 해야 될지 참 감이 안 오네요. 자, 다른 아이들도 한 번씩 봐볼까요? 지금 모니터들이 사이즈가 너무 좋다 보니까요, <laughs> 일단은 급한 대로 얘네가 또 다시 대구로 가야 돼요. 이제 대구로 다 옮기기 전에 얘네들을 임시적으로 저희 매장에 들어와서 지금 물과 이제 먹이를 공급을 하고 다시 이제 대구로 이동을 할 건데요. 이 친구도 Black Dragon Water Monitor요. 이제 항상 만지실 때는 똥꼬를 전방으로 향해 주셔야 돼요.
작네요.
안 그러면은 이제 앞에 있는 분한테 똥이 다 묻거든요.
머리, 머리.
근데 사이즈가 너무 커요, 애들이. 와, 지금 벌써 오아시스 사장님께서 저희 매장에도 영역 표시를 많이 해주셨어요. 사방팔방에 똥을 뿌렸는데 어저께 제가 저희 매장을 왁스칠을 해서 청소를 했지만 다시 벌써 신고식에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다른
이게 아마 두 번인 것 같아요.
청소는 제가 드리고 가겠습니다.
파충류들이 또 있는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제 black dragon water monitor가 다 큰 아이들만 들어온 줄 알았는데 보시면 여기 tame이 된 사이즈의 이제 어린아이들도 들어왔네요. 색깔도 너무 이뻐요. 퀄리티가 melanic이 너무 짙은데요. 와, 이렇게 퀄 좋은 애들을 외국에서 찾기 힘든데 지금 상태 너무 좋은 아이가 들어와가지고 저도 좀 놀랐어요. 얘는 약간 제가 탐나네요. 저희 매장으로 지금 들어오고 싶은 마음인데요.
데려가실래요?
얘는 또 사육시설 등록이라서 저희 매장이 그 등록이 안 돼 있거든요. 아, 근데 얘는 진짜 탐난다. 일단은 애들 상태를 체크하기 위해서는 일단 통에 담아놓고요. 그 다음에 애들 하나하나 이제 관리 또 들어가야죠. 자, 다른 아이들 뭐인지도 한번 봐야죠.
아, 형 그거 하면
자, 여기 또 sulfur가 지금 베이비 사이즈로 들어왔는데요.
개 귀엽다.
하나 보여드릴게요. 한번 까봐.
이 상태에서 폐사 안 하고 온 게 신기하네.
응. 야, 너 일로 전화해봐, 너는. 아, 너가 전화해봐, 핸드폰.
핸드폰.
Sulfur가 지금 베이비 어린 사이즈 들어왔네요.
이거 그냥 hatchling.
이제 처음에 들어온 애들이 눈을 잘 못 뜨는 경우가 있는데 이게 수분이 부족하다 보니까 눈을 못 뜨는 경우가 있어요.
눈을 못. 야 잠깐만, 나 터질 것 같아.
자, 이런 아이들은 이제 바로 또 급수를 해주면은 금방 또 건강해져.
야, 이거 어디다 넣어놔할까요? 이게 모니터 같은데 나.
자, 여기도 또 모니터가 있는데 한번 얘네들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거 얘 넣으면 되거든요.
아, 지금 저희 매장은 난리가 났습니다. 지금 사방팔방에 도마뱀 똥들과 그냥 아주 막 온갖 것들이 다 널브러져 있는데 이것들도 정리를 해야죠. 자, 여긴 또 고무줄 안에 뭐가 들어있을까요?
일단 모니터인데.
아, 이 오아시스 사장님이 이제 국내에서 잘 안 들어온 이런 파충류들을 좀 많이 진행을 하셨어요.
Black dragon baby.
Black dragon baby.
Baby들은 다 tame 돼 있어가지고.
얘도 퀄리티 되게 좋네요. 진짜 용같이 생겼다.
얘는 힘 좋다.
얘는 날개만 달렸으면 용이죠?
다행이다. <clears throat> 아, 그죠.
애들이 현지에서 바로 와가지고요. 그 상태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게 사실 얘네 수입한다고 이제 인터넷에 올리셨을 때 저도 속으로 생각했어요. 미친 거 아닌가 생각을 했었는데요. 네. 근데 그 마음은 지금도 변하지 않았고요.
근데 그거 아세요?
<laughs> 어떤 거요?
저희도 그렇게 생각했어요.
맞아요.
네, 맞습니다. <laughs> 여기 사장님들이 이제 자기가 좋아하시는 걸 이제 판매를 할 수 있는 것보다는 본인들이 이제 키우고 싶고 보고 싶었던 걸 이제 목표로 다 수입을 하셨더라고요.
이런 미친 짓 하는 샵은 우리밖에 없어요.
아, 이 젊은 패기와 열정 너무 대단한 것 같아요. 이 친구도 지금 사이즈가 좋네요. 저기도 지금 sulfur인가요, 얘?
예.
얘도 지금 상태가, 얘는 빨리 물만 주면 될 것 같네요. 아, 그리고 또 걔는 바로 급수부터 해주세요. 그리고 또 밑에 있는 애들도 하나씩 까봐야 될 것 같은데 생각보다 많네요. 자, 여기도 모니터 큰 게 하나 있네요. 얘가 숨바 아니면 sulfur인데요. 지금 사이즈가 와, 지금 장난 아닙니다.
발색이 좋은 편은 아닌데.
아, 근데 저기서 벌써 또 똥을 싸기 시작했네요. 지금 크기가 대충 봤을 때 한 1m 40, 1m 30 정도 되는데, 와, 얘는 지금 국내에서 이 종류로는 거의 탑을 먹을 만큼 큰 아이가 들어왔어요.
어우, 새끼.
와, 저 눈빛부터가 되게 좀 반항적입니다.
얘도 물 줘야 되니까.
네, 일단은 잠시만요. 여기 수마트라 모니터가 또 추가로 왔네요. 오, 사이즈 작아. 귀여워. 마음에 들어.
이 폐사율 높다고 얘가 권장을 안 했는데.
얘네가 이제 대체로 이 모니터들이 좀 예민한 종인데 이 대형 모니터들이 새끼 때는 특히나 소심한 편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좀 폐사율이 높은 걸로 다들 알려져 있고 업체들도 수입을 좀 기피하는 편인데 얘네들이 다 살아서 왔어요. 역시 도박을 즐길 줄 아는 바로 이제 오아시스 사장님.
제정신이 아닙니다. <laughs> 그리고 아, 자, 여기도 sulfur 모니터 한 마리 와 있습니다.
이거 여기 좀
와, 이 사이즈 이게 몇 미터 정도죠? 1m 20?
훨씬 더 될 것 같은데?
얘네들은 이제 어느 정도 길이 성장이 끝나면 그때부터 부피 성장이 되는데요. 지금 이 사이즈는 부피도 엄청나네요.
네, 안녕하세요. 여기 파충류샵 더주입니다. 어떤 일로 연락하셨나요?
야, 지금 이 와중에도 저희 업무 전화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요. 지금 아주 미쳐버리겠습니다. 하루에 전화가 한 300개씩은 오는 것 같아요.
네, 핑키 지금 없습니다.
자,
매달 50, 40?
저희는 핑키, 아,
아, 지금 영상을 찍는데도 지금 낮 시간대 보니까 제가 이제 문의 전화 너무 많이 와가지고요. 일하느라 영상 찍느라 또 막 전화 받느라 지금 부담스럽기는 해요. 지금 일단은 저기 옆에 있는 칸도 이제 또 까야 되니까요. 아, 일단 대형 모니터들은 다시 많이 담았고요. 이 친구들은 이제 대구로 이동을 해야 되니까요. 이제 생사 확인이 다 끝났고 이제 어린아이들은 여기서 이제 기초적인 급수를 한 다음에 이제 또 다른 아이들도 옮길 건데요.
이거 어차피 이 상태로 다시 가져갈 거니까.
지금 수량이 너무 많아가지고 좀 많네. 아, 정신이 없네요. 역시 이렇게 초대형 모니터들 데려온 샵이 국내에 결국엔 있을 거라고 예상을 했었는데 지금 이번에 데려오신 게 너무 좀 사이즈가 좋아가지고 좀 무섭기도 하네요.
뭐
여기 사장님께서 더주 매장에도 한 마리 들이시라고 계속 유혹하고 계신데 지금 되게 좀 깊게 고민이 되고 있어요. 얘네 키우면 여자친구 생기나요?
얘네 키우면은 거의 하렘이죠, 하렘.
하렘이에요.
예.
와, <laughs> 잠깐 고등학생 아니에요.
고등학생 생겨요. 아, 맞아, 맞아. 저희 매장에 고등학생이 좀.
그래. 일단 옆에 있는 아이도 한번 까볼게요. 저희 사장님이 아직 좀 격한 일을 많이 안 해보셔서요. 저걸 이제 그 박스 뜯는 걸 잘 못하세요. 저건 또 제가 해야죠 이제. 자, 우리 묠니르 해머하고, 자, 제가 금방 깐 다음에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 여기는 이제 토케이인데요. 와, 이제 morph 토케이들이 많이 도착을 했어요. 일반 토케이들은 여기서 까기 싫고요. 벌써부터 똥내가 이제 향긋한데, 자, 어떤 애들이 왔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사장님 쪽 찾아.
아, 이제 그 T 플러스 알비노 토케이가 왔는데요. 눈을 보니까 알비노 계열은 맞는 것 같은데 몸의 발색이, 와, 지금 탈피 중인데도 색깔이 너무 이뻐요.
세 마리 들어있네.
Morph 토케이가 지금 또 벌써 들어왔어요. 색깔이 너무 죽이는데 여기서 morph 토케이 좀 몇 마리는 저희 매장에다가 이제 두고 가실 것 같아요. 제가 지금 여기 지름신이 와가지고요. 몇 마리는 저희 매장에다가 전시를 해둬야 될 것 같아요. 자, 여기 또 지리는 게 하나 온 것 같아요.
그냥 보여줄게.
이제
진짜 이거는 보면은 아 합니다. 봐봐.
토케이가 또 좋은 아이가 온 것 같습니다.
와. 와, 나 2K 키우고 싶어졌어.
예, 두 분이 지금 모니터 몇 마리 보시다면 지금 정신이 나가셨는데요. 우와, 잠깐만, 잠깐만, 잠깐, 잠깐. 자, 토케이가 진짜 이쁜 아이가 왔어요. 와, 드디어 국내에 상륙했습니다. T- 알비노 토케이가요. 퀄리티가, 와.
와.
제가 지금까지 알비노 토케이를 몇 마리 봤었는데 이렇게 색깔이 이쁜 아이는 처음 봤어요. 너무 이쁘죠? 얘는 벌써 분양이 된 건가요?
CSS님이 쓱 끌고 가기로.
아, 이제 국내에서 되게 유명한 breeder 분께서 이제 결제를 하신 것 같은데요. 성별은 제가 보기에는 수컷인 것 같고요. 잠깐만 봐볼까?
취소해. 우리가 키우자.
성별은 수컷인 것 같은데
와, 개 이쁘다.
색깔이 너무 이쁘네요. 이제 색깔 이쁜 토케이들이 대체로 이제 가끔씩 매물이 뜨긴 하는데요. 이제 알비노 토케이 같은 경우 이 몸의 body 색깔이 이 정도로다가 이제 노란색이 잘 올라온 경우가 별로 없어요. 근데 몸의 스팟과 body 자체의 발색이 너무 이뻐가지고요. 얘 같은 경우에는 지금 국내를 떠나서 해외에서도 지금 찾을 수 없는 그 정도 퀄리티인데, 아 진짜 솔직히 개인적으로 탐나네요. 지금 제가 너무 갖고 싶을 정도로다가 저게 지름신이 오는 경우가 별로 없어요. 저는요. 그러니까 항상 조금씩은 뭔가 갖고 싶은 그런 게 있긴 했는데 얘는 제가 정말 너무 깊게 탐날 정도로 색깔 너무 이뻐요. 보이시죠? 네, 지금 탈수가 심하게 왔어요. 얘가 지금 목이 너무 많은데 얘는 바로 여기서 진짜 황제 축양을 한 다음에 바로 이제 보내야 될 것 같아요. 아, 지금 남의 매장에 와서 이런 거 자랑하고 계신 오아시스 사장님, 아, 대구의 강자라고 불리고 있는데 되게 좀 배 아프네요. 보니까 이제 앞으로 저희 매장에 되게 큰 그런 경쟁 상대로 다 느껴질 것 같아요.
더주에 방생시켜요.
그렇죠. 이 친구는 제가 저의 실수로 인해서 여기 방생될지도 모릅니다. 자, 일단은 stop it.